안녕하세요, 고정호입니다. 오늘 저는 펜벤다졸 4개월째 복용 중인 제 그 상태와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제가 여지껏 봐왔던 환자분들의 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혹시 펜벤다졸이나 이런 다 벤다졸류를 도전하려고 하시는 여러분들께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4개월째 먹어보니까 신화는 없지만 좋은 약은 좋은 약입니다. 그러니까 이 약을 통해서 암이 뭐 100% 좋아진다든지 이걸로 해서 치료된다든지 이런 거보다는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적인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도와주는 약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제 몸 상태가 좋아졌는데요. 우선 저는 4개월간 꾸준히 먹었고 중간중간에 잠깐 쉬던가 이런 부분들이 있긴 했지만 그것은 실험 때문이나 혹은 제가 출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못 먹었을 때였고요. 거의 대부분 꾸준하게 먹었습니다. 우선 1g을 꾸준하게 복용하다가 지금 2g으로 늘린 상태고 2g과 같이 레시틴이라고 하는 보조 그 물질을 한번 먹어보면서 먹었을 때랑 안 먹었을 때랑 비교를 해가면서 지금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요. 우선 저한테 펜벤다졸이 맞는다고 보는 것은 예전에 알벤다졸을 복용했을 땐 머리카락이 굉장히 많이 빠졌었는데 펜벤다졸을 복용하고 있는 현재는 머리카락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물론 안정적인 복용 상태에서 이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예전에는 M자형 그 탈모가 좀 약간씩 진행되고 있었는데 지금 그쪽에서 머리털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게 100% 그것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긴 하겠지만 효과를 과장해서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효과의 기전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유감스럽게도 말씀드리기가 되게 애매합니다. 물론 제가 생각하는 기전은 옛날에도 말씀드렸고 지금도 말씀드릴 수는 있지만 그런 부분들이 논문이나 여러 가지로 증명이 되지 않은 상태 내에서 예전 논문 몇 가지를 보고서 말씀드린다는 것도 애매하고 해서 나중에 연구 내용들 말씀드릴 때 차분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펜벤다졸을 여러 종류를 먹다 보니까 우선은 종류에 따라서도 효과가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베트남에서 만들어진 펜벤다졸 가루로 된 100% 펜벤다졸 제품을 먹어봤는데 그것보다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제품 파나쿠아나 이런 것들도 효과가 좀 괜찮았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더 효과가 좋았습니다. 제가 느끼기엔. 판콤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었는데 그걸 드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는 그 제품이 굉장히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꼭 여러분들께 강요드리고 싶은 말씀은 벤다졸과 같이 먹게 되는 그 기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름 소화를 잘 못 시키는데 우리가 흔히 벤다졸 종류를 먹었을 때 간에 치명적인 간 수치가 높아진다든지 하는 문제가 있다고 많이 말씀을 하신 경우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같이 먹는 기름, 저는 그러니까 펜벤다졸을 펜벤다졸만도 먹어보고 그 다음에 기름이랑도 같이 먹어봤는데 기름이랑 같이 먹었을 때 훨씬 더 간에 큰 부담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소화가 안 되던가 이렇게 간 쪽이 결리는 게 저는 느껴지거든요. 되게 예민한 몸이라서 그런 부분이 좀 느껴지는데 기름이랑 같이 먹었을 때 그런 부분이 느껴졌고요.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레시틴 말씀을 드렸는데 간의 소통이 원활해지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먹었는데 솔직히 더 소화가 안 된다는 느낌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약 자체가 아니라 같이 먹고 있는 기름 때문에 소화나 이런 것들의 장애를 느낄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평상시에 고기랑 기름을 즐기지 않으시는 분들이 벤다졸을 드시면서 기름을 같이 드시는데 소화가 잘 될 거라고 하신다는 거는 어불성설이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반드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기름이 소화가 안 될 때 약도 같이 소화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변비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설사를 할 수도 있는데 설사를 한다면은 약효가 전혀 없어지는 거고 변비가 생기게 된다고 한다면 그 변비로 인해서 간 수치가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부분들 반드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경험뿐만 아니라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그 내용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내가 지금 벤다졸을 먹고 있는데 뭐 그것만으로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만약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효과가 없다고 한다면 효과가 없다라는 겁니다. 설사를 하신다면은 효과가 없는 거고 만약에 난 꾸준히 먹고 있는데 못 느끼겠는데 라고 한다면 잘못 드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벤다졸을 먹게 되면은 효과가 있는 부분들이 이런 게 있습니다. 잠을 굉장히 잘 잡니다. 소화가 굉장히 잘 되고 소화기에서 꼬륵 소리가 나면서 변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 드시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효과가 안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화적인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왜 내가는 효과가 없는지나 이런 부분들, 양이 너무 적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자면 제가 지금 이 내용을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벤다졸을 드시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벤다졸을 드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참고하시라는 내용이고요. 제가 순수하게 지금 4개월째 먹고 있으면서 복용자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여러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